강의사는 증시 곽도기.
강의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지금부터는 아웃퍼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싸움이네요. 야, 이거 쉽진 않습니다. 아웃퍼폼을 계속 한다는 게 만만치 않네. 뭐 시장 상승이 너무 커가지고. 네,
네, 이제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에요. 아직.
이제 시작이죠. 왜냐면 그 밑에까지 팔았던 걸 생각하면 이제 시작이긴 하죠. <laughs> 작년.
이게 올해 4월까지 파는 거를 감안해 보면 30조를 훨씬 넘게 사야 돼서 아직 몸도 안 풀었어.
근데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저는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외국인 순매수가.
빈 공간이라서 조금만 사도 쭉쭉 올라와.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외국인의 입장에서, 우리 입장 말고 외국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USD 기준으로 이제 각국의 이제 수익률들을 평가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신흥국들 중에 과연 지금 이 외국인 입장에서 달러 약세가 지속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자금을 이제 신흥국 쪽으로 미국 이외 지역으로 옮겨야 되는데 어떤 데가 좀 유리할까라는 관점에서 좀 봐보려고 주요국 수익률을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
예. 네. 예. 네네.
한국이 우리가 <laughs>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네, 연초 대비 달러화 자산 기준이죠?
워낙 강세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게.
아니, 요거는 일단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넘기시면은 네, 예, 당황합니다.
아, 죄송해요. 그렇구나. 미안.
제가 <laughs> 방금 거는 이제 워낙 이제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요거는 이제 주요국 수익률이 맞는데요. 코스피는 벌써 지금 20.8% 정도 올랐어요. 저게 지금 장 중에 찍은 거라서 저것보다 조금 더 올랐거든요. 근데 예, 항생 빼고는 우리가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네, 막판에 더 올라서 끝났습니다. 네.
네, 저거는 이제 환율 효과를 고려는 안 한 건데, 상해가 4%, 뭐 센섹스 지수 저건 인도죠.
네.
5% 정도, 나스닥도 2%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그 좋다던 무조건 우상향한다는 그 미국 시장도 올해는 조금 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다만 이제 빠졌던 거를 최근에 많이 회복을 하긴 했죠.
그렇죠.
네, 반면에 이제 한국 증시가 20%면 미국 대비 지금 거의 18%, 19% 정도 아웃퍼폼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작년도에도 우리가 좀 많이 뒤졌죠. 미국이 한 20% 넘게 올랐던 것 같은데 우리는 10% 하락했잖아요.
네. 네.
작년에 30% 뒤진 거를 생각해 보면은 지금 많이 따라오긴 한 것 같습니다.
네, 따라온 거죠. 아직 앞서지는 않았는데 현재 분위기 보면 앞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말에 여러분 이제 편성되는 영상 중에 권시장의 브릿지에서 이제 각도기가 대담하는 영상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각도기가 <laughs> 사회자를 보는 김학균 센터장님 발언이 있어요.
네.
대담이 있어요. 보시면 그 얘기가 나오는데 20년 이상 시장에 참가한 사람들은 이번 장이 심상치 않다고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래도록 있으면서 장기 상승장을 한 번이라도 경험해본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박스권에 갇혀서 박스권 마인드에서 벗어나지 못해.
근데 강세장이면 그 박스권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아 뜨거 하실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느긋하게 좀 지내시라라는 말씀을 저는 개인적으로 업계 선배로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올해 신흥국 중에 이제 MSCI 신흥국 지수로 구분을 하면 좋은데 MSCI 신흥국 지수가 올해 한 11% 이상 상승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3년 내 최고치를 돌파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국이 가장 수익률이 좋은 편이에요.
네.
한국, 중국, 인도 등의 한 24개 정도 증시가 좀 포함이 되어 있는데 환율 효과를 고려해서 USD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이 한 27% 가까이, 27% 넘게 올랐죠. 오늘까지 상승 감안하면.
네. 네.
그리고 중국이 한 16%, 인도가 4.6%, 대만이 3.7%, 이 정도 우리가 주요국 대비해서 가장 앞서 있고, 우리보다 앞선 데를 보면은 폴란드가 38%, 우리보다 한 10%포인트 정도 더 앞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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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1등입니다, 지금.
예, 그리고 남아공이 28%, 멕시코가 27%.
네.
예, 폴란드, 남아공, 멕시코 이 정도 제외하면은 한국이 아주 우수한 수익률을 보여서 이 정도면 작년에 한창 그런 말이 올해 초만 해도 그런 말이 있었어요.
네.
국장 탈출은 지능순.
그쵸.
이제는 이제 국장 복귀는 지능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늦었어요. 저희가 일찍부터 얘기는 드렸어요. 우리 나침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2200대 왔을 때 고객들한테 편지까지 썼어요.
2300 깨졌을 때. 예.
2300, 그러니까 2200대 들어왔을 때, 예, 이 돈을 더 넣어야 된다 하고 뭐 저점을 기가 막히게 잡은 현명한 운용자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이런 사람하고 운용을 해야지 어디하고 하십니까? 진짜, 진짜 안타까워.
<laughs> 네, 운이 좋았죠.
나 너무, 아니 왜 뻔히 보고도 이 사람하고 하면 내가 좋아지겠다 이런 걸 왜 사람들이 캐치를 못하지? 아, 난 너무, 너무 안타까워.
근데 요즘에 많이 많이 오시는데, 또 옛날 생각이 이제 슬슬 나려고 하거든요.
아, 그거는 아직 나처럼 길게 진짜 강세장 못 봐서 그래.
예.
예, 그 박스권을 너무 평생 입사하고는 이래 박스권 외에는 없었지 않나?
그쵸. 기가 막힌 급등장, 그 2003년도 급등장 그런 거는 제가 경험을 못 해봤죠.
네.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벼룩이 갇혀 있어가지고 박스 안에 갇혀 있어. 점프 점프 하면 그 이상 점프를 못 하는 데잖아요, 벼룩이가.
그렇죠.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은 <laughs> 이게 구조적 변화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작년부터 그렇게 노래를 불렀던 이유가 뭐 상법 개정 전도사라고까지 표현할 정도로 한 건 외국인들이 판 게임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됐고 외국인들이 주주 행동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되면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건 완전히 다른 시장이 된 거기 때문에 좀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
예전부터 이제 투자를 하신 분들은 마음이 편하시겠죠. 요즘 기분 좋으실 텐데 요즘에 또 이제 신규 고객들 입장에서는 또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몇 분 이렇게 오셨거든요.
야, 진짜.
그래가지고 지금도 투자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막 문의를 하시는데, 제가 21년도, 22년도 그때 3300대 들어왔던 이제 고객분들 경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좀, 아니, 그러니까
네.
장기적으로는 한국 시장이 다시 뭐 3300 전고점은 돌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이에서 최근에 많이 급등한 걸 고려하면 뭐 한 15% 정도도 단기에 마이너스 나는 것도 뭐 염두는 일단 좀 하고 들어오시라고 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네. 네.
네, 요즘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말씀해 주시나요?
저요? 그래서 싼 거 사요. 싼 거. 그 개중에서 안 오른 거.
그렇죠. 이미 많이 오른 것들은 편입을 못 하고,
네. 근데 오늘 증권주 떨어지길래 마이너스 나길래 이틀 연속 마이너스 났거든. 조금 사놓자.
조금이 어느 정도예요?
조금 사놓자 해서 사실 한 7% 사놨어요. 7%.
네.
이거는 저한테는 뭐 적정한 비중이거든. 7%라면.
네.
아, 근데 왜냐면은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좀 손해가 볼지라도 너무 없으면 안 되겠다. 신규 계좌. 그래서 7%를 샀는데 장 끝나고 벌써 5% 수익 났어.
Upside risk를 좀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아니, 그러니까 나는 더 떨어질 걸 각오하고 샀어, 오늘. 너무 없으니까. 신규 계좌가 아예 증권주가 없었잖아. 그리고 배당률이 많이 악화됐어요. 막 정말 빠르게 올라와서 7%대 배당률이 지금 5% 언더로 떨어졌어. 사실은 여기서 더 떨어지면 못 사요, 이제. 못 사는데 그래도 오늘 싹 떨어지길래 그래도 좀 그래도 포트에 담아는 놔야지 하고 담아놨는데 종가에 플러스가 났다니까. 꽤 많이. 나는 마이너스에 샀으니까. 종가가 플러스 났으니까 이게 고저차가 꽤 되더라고, 하루만 해도.
그 매수하신 종목 얘기하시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강세장이 이래요. 강세장은 장중 조정이고요. 기다리는 조정이 안 와요. 그잖아요. 예, 이게 지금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박스권장에 노출을 너무 장기적으로 한 10년간 박스권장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 생각만 한다는 건데 상승장일 때는 상황이 전혀 미국장, 작년 미국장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느긋하게 보시라. 좀 이번에 못 팔면 우리 뒤지는데 뭐 이런 생각 말고 좋은 회사는 좀 난 오래 동행하겠다. 회사 중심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확실히 뭐 달러 기준 27%가 넘은 수익률이면 외국인 입장에서 FOMO가 올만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저거 올라가는 거 알아요? ETF?
한국 ETF요?
미국에 있는 한국형 ETF의 유입이 이제 막 시작됐어요.
아, 수급 유입이.
예, 그거 고민하셔. 그럼 수급이 한 며칠 들어왔다 끝날까?
그렇진 않으셨죠.
예, 그렇진 않잖아, 그죠?
예.
예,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오늘 시장은 2900이 코스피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거의 한 3년 몇 개월 만인 것 같아요. 3년 반 만에 <laughs> 2900을 보고 조만간 이제 3000을 또 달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사실상 몇 년 전에 이제 3300포인트였잖아요.
네. 네네.
몇 년 전 고점도 돌파 못한 증시가 별로 없어요.
사실 그렇죠.
한국도 예, 이제 뒤따라갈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코스피 오늘 1.2% 상승, 코스닥은 2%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코스닥 상위주들은 오늘 많이 올랐더라고요. 특히 바이오 중심으로 좀 많이 올랐고요.
오늘 바이오가 많이 올랐죠? 네.
외국인 오늘 코스피에서 1,000억, 코스닥에서 2,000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하이닉스를 2,000억이나 샀고요. 삼성전자 1,300억 정도 이렇게 샀습니다.
베타, 하이닉스는 베타 플러스 알파인 것 같아.
그렇죠.
지금 베타 플러스 알파예요, 하이닉스는.
최근에 이제 한국을 살려면 사실 삼성 하이닉스를 안 살 수는 없는데 둘 다 사지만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HBM4 혼자 못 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마이크론도 시제품 벌써 HBM4 납품했다 해서 하이닉스는 이미 몇 달 전에 했고 삼성만 지금 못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삼성은 조금 그래도 안 살 수는 없고 사긴 사는데 하이닉스를 조금 더 많이 사는 이런 비중 차등을 좀 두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1위 종목이 외국인의 그 패시브 말고 액티브는 1등 종목이 하이닉스로 바뀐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예, 삼성전자가 1등 종목이 아니고 하이닉스가 1등 종목인 거지. 예. 그래서 삼성은 베타만 있다, 알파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이제 전통적으로 많이 올랐던 그 지주사나 뭐 증권도 떨어졌다가 반등은 했고요. 그리고 뭐 화장품 오늘 좀 괜찮았고 반도체도 오늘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신재생도 오늘 급등이 좀 뭐 한화솔루션 기점으로 많이 나왔어요. 원전도 좋았고, 네, 전통적으로 많이 올랐던 방산은 오늘 조금 조정이 나왔고요. 그리고 은행주도 오늘은 조금 KB와 신한 위주로 3% 2%대씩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네.
네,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이 합의에 도달했다 이런 소식도 지금 최근에 이제 글로벌 증시 호조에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관세에 관련된 리스크가 4월 달에 굉장히 셌는데 이제는 좀 많이 관세 우려는 좀 많이 완화가 돼가는 수순인 것 같아요. 미국 상무부 장관이 런던에서 이틀간의 고위급 미중 무역 회담 결과 합의에 도달했고 양국 정상이 승인하면 곧 시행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뭐 중국 대표도 마찬가지, 뭐 국제무역 담판 대표라고 하면 뭐 상무부 대표도 비슷한 발언을 긍정적으로 좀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세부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중국의 희토류 그리고 뭐 핵심 광물 수출 제한 이런 거 관련된 거 합의를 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미국의 반도체 수출 통제 요것도 아무래도 좀 합의가 어느 정도 됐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면서 미국 증시에서도 반도체 주가들 오늘 굉장히 많이 좋았고요.
네.
TSMC도 5월 매출 발표했는데 전년 대비 5월 매출이 40% 급증했습니다. 여기는 뭐 40%, 50%씩 급증하는 거는 뭐 계속 나오네요.
네. 그리고 저기 파운드리 점유율도 67%가 아주 <laughs> 끝간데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엄청난 기업이죠.
예.
예, AI 관련된 이제 수요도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 같고 AI주들 관련해서 국내 주식들은 뭐 HBM 관련주들 오늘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삼성전자는 1.2% 상승을 했는데 하이닉스가 4%대 상승을 했고요.
아, 네.
뭐 전통 디자인하우스들 한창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 못하니까 주가가 미비했었는데 AD 테크놀로지가 오늘 16% 급등했습니다. 사실 뭐 딱히 호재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워낙 이제 아무도 관심 없고 수급이 비어있다 보니까 조금만 매수세가 있어도 이렇게 확 급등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지수는 3,000포인트 가까운데 아직 빈자리가 <laughs> 많습니다. 조금만 사면 쭉쭉 올라요.
이런 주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많아.
네.
지금 뭐 예를 들어 뭐 하루에 뭐 좀 시가총액 작은 거 있잖아.
네.
2, 3천억짜리는 하루에 한 몇 억 매수 들어오면 쭉쭉 가격이 올라. 말이 돼? 할 정도로 쭉쭉 올라요. 네.
예. 그리고 마이크론이 하이닉스에 이어서 HBM4 시제품 납품했다라는 소식이 들렸고, 요거는 이제 엔비디아의 루빈 시리즈에 탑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반기에 이제 하이닉스가 양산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마이크론도 곧 하겠죠.
네.
그래서 둘 다 이제 퀄 통과가 되면은 사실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에 둘 다 납품을 하는 한미반도체도 최근에 좀 수혜주로 좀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HBM4용 이 TC본더 4라고 하는데 요거 전담팀 한 50명으로 구성해서 실버 피닉스라는 팀을 출범을 해서 이제 고객사 요청에 신속하게 대응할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S증권 추정에 따르면 25년도 한미반도체의 TC본더 매출 중에서 고객사별 비중을 보면 하이닉스가 40%, 마이크론이 60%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26년도에는 마이크론 비중이 한 66%까지 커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론 비중이 커지는 게 사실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좋은 게 똑같은 장비를 팔아도 한미반도체보다 마이크론에 한 30, 40% 더 비싸게 팔기 때문에 마이크론 비중이 높아질수록 아주 마진이 좋은 것 같아요.
마진이 좋죠. 예.
근데 이 추정치보다 25년도에 사실 마이크론 비중이 더 높을 걸로 추정을 하는 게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리고 마이크론도 열심히 지금 capa 늘리고 있는데 HBM capa가 웨이퍼 투입 기준으로 24년도 27,000장에서 25년도에 7만 장을 넘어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음, 음,
두 배가 아니라 두 배 훨씬 넘게 증가가 될 예정이네요. 네, 그리고 또 정책 수혜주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 이 중에서 약간 좀 진짜를 좀 옥석을 가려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요즘 그냥 호재만 떴다 하면 그냥 무조건 다 가버리잖아요.
음.
근데 오늘은 JP모건에서 카카오 그룹주에 대해서 조금 신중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최근에 이제 신정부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감 때문에 카카오페이가 수혜주로 좀 거론이 됐어요. 그러면서 6월 9일 날 상한가 치고 그 이후로도 계속 연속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카카오페이의 급등이 근본적으로 정당화되기 어렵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정책 수혜주가 카카오페이다 라고 단정하기엔 조금 시기상조라고 밝혔고요.
네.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좀 도입되는 거에 대해서도 불확실성이 좀 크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가 또 지역화폐 바우처 정책의 효과를 볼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는데 그 효과는 사실 카카오페이한테는 미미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네.
지역화폐 소비 진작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 효과다 이렇게 보고 있고 카카오페이의 25년도 영업이익 기여도는 약 30억 정도 늘리는데 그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카카오페이가 조금 과도하게 수급 영향이 좀 올랐다라고 볼 수도 있고 사실상 이 카카오페이가 아니더라도 이런 회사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그럼요.
그래서
아니 그 지역화폐는 저기 그냥 코나아이가 만든 카드로 하잖아. 그렇다고 그 카드만 만들어주지 뭐 걔네가 수수료를 많이 받나?
아, 예, 그렇죠.
많이 못 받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어떤 전망치는 보면은 뭐 영업이익 뭐 1,000억 기여할 거다 뭐 이런 전망도 있어서 전망엔 뭐 그대로 실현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어쨌든 그 실제로 영업이익 증가로 나타나는 효과가 과연 맞는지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따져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음.
최근에 주가가 다 정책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는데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기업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자사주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다 주가 올랐는데 사실 그 있는 자사주 다 소각해도 기업가치 증분이 주가 상승을 설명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네. 네. 음, 음. 맞아요. 네.
네, 그 실질적으로 수혜를 모든 기대가 다 현실화된다고 해도 그 이상으로 주가가 급등한 종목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이제는 좀 그런 걸 따져야 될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리고 뭐 두산에너빌리티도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그 미국이 2050년까지 이 원자력 발전 규모를 현재 4배로 확대할 계획이다 이런 거 많이 나왔었잖아요.
음.
근데 이거 관련해서 한국을 이달 말에 방문할 예정이래요.
네네.
그래서 구체적인 향후 계획들을 논의한다고 하는데 23, 24일에 이틀 동안 경주에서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원자력연구원 이런 회사들과 좀 회의할 예정이라고 하고 웨스팅하우스도 참여를 한대요. 근데 웨스팅하우스가 최근에 약 100조 원 규모로 대형 원전이 10기 건설 방안을 갖고 있는데 요 관련해서 한국 업체들과도 좀 협업을 하지 않을까 기대가 좀 됩니다.
네.
그래서 국내 주 기기들 납품하는 이런 업체들도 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네.
최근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수주도 막 큰 규모로 막 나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원전도 향후 기대가 굉장히 많은 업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그리고 태양광도 오늘 한화솔루션이 오늘 20몇 프로 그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음.
그 미국에서 이 태양광 보조금에 대해서 없어지지 않고 유지가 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좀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이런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 연합이라고 하는 단체에 소속돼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 연합이 최근 공화당 인사들한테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IRA 세제 혜택을 좀 유지해달라 이런 요청들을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에 따르면 이 상하원 지금 공화당이 다 다수당 차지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 공화당의 의사가 참 중요한데 공화당 지지를 이끌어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거든요.
음. 음.
최근에 약 30여 명의 이제 공화당 상원 의원과 논의한 결과 이들은 세액공제를 지지한다는 입장을 표명했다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뭐 이 단체 이외에도 뭐 청정에너지 구매자협회 이런 등등의 대형 IT 기업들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들이 좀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모두 다른 이제 논의들을 또 같은 의원들하고 하고 있다고 하는데 다 희망적인 분위기다 이런 반응들이 다수라고 하면서 IRA에서 이 태양광 관련된 보조금은 좀 유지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좀 형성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미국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그렇고 태양광 관련주들 주가가 좀 좋았습니다.
어. 자, 미국은 세금 감면 주당 해가지고 엄청나게 늘리고 그다음에 세액공제는 유지하고 채권이 좋을 수가 없네. 미국은 이런 거 보면. 네.
채권 발행을 계속 많이 해야 되니까요.
네, 말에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근데 미국 10년물이 4.48%예요? 4.49%?
그러니까 4.4, 4.35 밑으로 떨어진 적이 최근에 없어요. 한 달간 계속 그 위에서 놀고 있어. 네.
네. 그리고 뭐 기타 이슈로 뭐 화장품 수출 데이터가 좋아서 오늘 뭐 실리콘투가 19%나 이렇게 급등을 했네요.
네.
화장품주도 수출 굉장히 잘하는 기업들이죠.
음.
네, 그리고
한국 분이 예쁘니까 한국 화장품 쓰면 예뻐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그죠?
그렇죠.
네. 이건 계속 한국 연예인들 많이 선전에 써 주십시오. 특별히 영화 배우 쪽 많이 써 주십시오.
네. 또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쪽
좀 국뽕 스타일, 국뽕 느낌인데 외국인도 이제 한국에 오면은 되게 젊어진다는 그 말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각국의 언어마다 어떤 발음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구강 구조가 좀 달라지는데 한국어 관련된 이제 발음을 할 때 구강 구조가 좀 약간 그 잘 자극이 되나 봐요.
네.
그러니까 동안 페이스가 좀 되는 <laughs> 그런 발음들이 나오나 봐요.
아, 좀 심했다.
그래서 한국에 오면 좀 동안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아, 잘 모르겠다, 그거는.
<laughs> 그런 이야기 썰도 좀 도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한국 화장품 워낙 좋아서 화장품 잘 쓰면 젊어지는 건 맞는 거죠. 저 별로 안 탔잖아요.
그렇죠.
선크림 하루에 3번 반 발랐거든. 안 타더라.
효과가 좋네요.
아, 이거보다 선크림이 더 효과적이더라고. 이거 하니까 더위만 먹었어. 첫날 이거 하고 가다가 더워가지고 숨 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네. 물론 그거 되게 잘 통하는 건데도 안 되더라고.
컨디션 좀 회복되셨나요?
내일이면 100%입니다.
어저께 뭐 각도기 TV 최초로 방송 빵꾸가 나더라고요.
빵꾸 났지.
네.
난 너무 진짜 정신을 하나도 차릴 수가 없을 정도로 그 이틀 연속 2시간 언더로 자니까요. 이게 사람이 사람이 아니더라고. 네.
저도 이제 어제 휴가여가지고 집에서 이제 올라오길 기다렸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안 올라오더라고요, 계속.
아, 난 어제 오전 휴가를 냈었는데 잠을 자고 왔어야 되는데 아침 방송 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나왔는데 그 나오는 게 아니었어. 판단 미스였어요. 네.
네, 이제 앞으로 그럴 일이 없을 텐데 이제 방송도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진짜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말이 끝입니다. 우리 이렇게 여러분 만나뵐 수 있는 거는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입니다. 아쉽습니다, 많이. 저희들의 자발적 의지는 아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네.
하여튼 5년이나 거의 됐는데 최초로 이제 방송 펑크가 난 건 좀 죄송한 말씀 드리고 그래도 참 꾸준히 열심히 했어요, 우리들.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우리도 많이 성장했고 그게 제일 저희 입장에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네, 안 했으면은 조금 공부 덜 열심히 했을 걸 더 열심히 한 것도 있죠.
그렇지. 좀 편하게 살았을 텐데 우리가 사실은 쉬는 시간 없이 여념 없이 하루하루 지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지나 보니까는 우리 발전에 밑거름이 됐던 거 아닌가. 그래서 뭐 여러분도 많이 도움을 받았다 고맙다는 말씀하시지만 저희도 고맙다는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네.
네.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잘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그래도 막판에 이렇게 올라서 끝나서 좋다야. 그지?
그러니까요. 예.
<laughs> 최고점으로 끝났으면 좋겠다. 일주일 만에 그렇게는 안 되겠네.
그러게요.
근데 설마. 그래도 우리 잔고는 최고점으로 끝나겠네요.
예, 3,000원 보고 마무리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방송 시작한 이래로. 그렇지. 3,000원 보고 마무리하면 좋겠고, 그쯤 되면 우리는 우리 고객 모두 잔고는 사상 최고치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